천년을 이어온 천자국 북부여. 기원전 76년 효제, 덕제, 법제에 이어 북부여의 마지막 천제 수제가 즉위했다. 수제 즉위 후 북부여는 가뭄과 홍수로 기근이 끊이지 않았다. 북부여의 여루국들은 천제가 있는 불이성으로 곡물을 바쳐왔는데 기원전 71년에는 대기근으로 굶어 죽은 시신들이 널려 있어도 곡식을 바치지 않았다. 기원전 69년 곡물을 거부한 옥저와 이를 재촉하는 순노의 전쟁이 시작됐다. 순노와 옥저가 서로 싸우자 청하는 순노를 돕고 비류는 옥저를 도왔다. 기원전 68년 황용이 순노를 도와 비류를 공격하고 행인은 비류를 구원하여 황용을 공격하니 여섯 나라들이 서로 싸워 그 피가 하늘과 땅을 뒤덮었다. 기원전 67년 전쟁은 끝났으나 북부여의 실권은 이 전쟁을 마무리 지은 흉노의 후손 탈이에게 돌아가고 수제는 천자의 권위를 상실했다.